안녕하세요. 뷰티 유튜버 쏭냥입니다. 오늘도 메이크업을 부탁해 제2탄 청순 볼터치 메이크업을 데려왔어요. 깔끔하면서도 볼터치가 상큼해서 학생 화장으로도 좋으니 가볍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메이크업 시작할게요. 메이크업에서 빠질 수 없는 단계, 바로 컨실러죠. 붉은기와 잡티를 가려주기 위해 밝은 컨실러를 이용해 1차 커버해줄게요. 바르는 방법에 대한 질문이 많은데 전 에어퍼프로 두들기는 게 가장 정돈도 잘 되고 밀착력 있게 발려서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약간 붉은기 도는 음영 섀도우를 블렌딩 브러쉬에 묻혀 앞 뒤로 쓸고 언더까지 C자를 그리며 터치해줄게요. 이 섀도우는 연한 편이라 이 단계를 두 번 정도 반복해주는 게 좋아요. 라인은 눈꼬리부터 약간 내려가되 끝은 살짝 올리게 그린 다음 눈 중앙까지 라인을 그려 채워줍니다. 기본 라인을 그린 다음에 눈을 뜬 상태에서 내 눈이 동그랗게 보일 수 있는 라인이 어디인지 먼저 체크한 후에 다시 눈을 감고 그려주면 좀 더 내 눈에 맞는 라인을 그릴 수 있어요. 앞트임 효과를 주기 위해 앞부분도 동그랗게 라인을 채워줍니다. 이때 바깥까지 C자 모양으로 앞머리를 그려주면 정말 눈이 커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마스카라 액이 많이 묻지 않은 브라운 마스카라로 롱 래쉬 효과와 컬링력만 살려줄게요. 바를 땐 지그재그로 약간 털듯이 빗어줘야 뭉치지 않고 깔끔하게 발려요. 언더는 약간 아래로 당기듯이 빗어주세요. 청순한 느낌을 내기 위해 연한 브로우 마스카라를 이용했어요. 이것만 단독으로 사용하면 컬링력이 살지 않으니 꼭 이전에 뷰러와 브라운 마스카라 해주는 거 잊지 마세요. 언더도 전체적으로 컬러를 입혀줍니다. 오늘 브로우도 좀 연한 브라운 컬러를 선택했어요. 청순하면 전체적으로 진하기보단 자연스럽고 연한 브라운 느낌이 어울릴 것 같아서 라인도 또렷하지 않게 하고 덜 채워 원래 내 눈썹 같은 느낌을 주었어요.
이전에 사용한 브로우 카라로 이번엔 눈썹 컬러를 바꿔줍니다. 할 땐 결 반대 방향, 다시 결 방향대로 빗어주는 건 알고 계시죠? 언더 중앙엔 오렌지빛 펄 라이너를 발라줄게요. 중앙부터 꼬리까지는 붉은 브라운 섀도우를 사선 브러쉬에 묻혀 음영감을 더해주었어요. 이땐 라이너와 섀도우가 붙어버리면 자칫 촌스러운 느낌을 낼 수 있으니 최대한 언더 속눈썹에만 터치한다는 느낌으로 해주세요. 눈 앞머리에 그린 라이너도 덧발라줍니다. 아이 메이크업을 마친 후엔 좀 밝은 톤의 파운데이션을 얼굴 안쪽에만 발라 톡톡 두들겨줄게요. 이 브러쉬는 제가 요즘 들어 자주 사용하는 건데 톡톡 두들기면 스폰지 효과가 나고 결대로 쓸면 브러쉬 효과가 나서 좋아하는 제품 중 하나예요. 커버력을 원하는 부분은 두들겨주시면 돼요. 마지막엔 에어퍼프에 미스트를 소량 뿌려 전체적으로 정리해줍니다. 이렇게 하면 얼굴 안쪽과 외곽의 경계가 자연스러워져요. 오늘의 포인트인 오렌지빛 크림 블러셔를 눈 중앙부터 광대까지 일자 모양으로 톡톡 두들겨줄게요. 그 다음 비슷한 컬러감을 가진 파우더 블러셔로 색을 입혀줍니다. 이렇게 하면 지속력도 높아지고 발색도 좋아져서 자주 사용하는 방법이에요. 오렌지빛 틴트를 입술 안쪽에서부터 라인까지 꽉 채워 발라줍니다. 그럼 메이크업은 끝! 이벤트 영상으로 넘어갈까요?
안녕하세요. 뷰티 유튜버 쏭냥입니다. 오늘도 요청해주신 메이크업 중 하나를 했는데 오늘은 당첨분이 더워. 요즘 더워. 약간 더워서 좀 정신이 없어요. 이게 영상 촬영을 하다 보면 제가 에어컨이나 선풍기를 켤 수가 없어요. 왜냐면 소리가 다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엄청 빨리 해야 돼. 너무 더워. 곧 여기 다 땀이 날 것 같아. 네, 저도 이렇게 좀 보다 보니까 좀 비슷하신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약간 베이스 메이크업 해주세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았고, 소녀시대? 이렇게 에이핑크 이런 식으로 이렇게 약간 겹치는 분들이 계셨어요. 그래서 제가 만약에 어떤 분, 저는 이분 거를 선택을 했는데 어떤 분이 언니 저도 그거 말했었는데 라고 하시면은 좀 섭섭해 하실까봐 약간 미리 말씀을 해주시는 건데 그냥 제가 선정한 분만 드리는 걸로 우선 할게요. 나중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그분 요청은 다음에 또 받는 걸로 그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아요. 아, 이분이다.
견님이에요. 견. 여름이니까 눈화장 비중은 많이 줄이고 색 이쁜 물광 블러셔랑 틴트로 하는 청순 메이크업. 아이 메이크업은 여름에 간단하게 하면 좋으니까. 그리고 저도 요즘에 좀 볼터치를 강조한 메이크업을 한번 해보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좀 오렌지빛으로 한번 강조를 해봤어요. 요렇게 해서 배송을 해드릴 테니 받으시면 감사하게 예쁘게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러면 저는 또 다음 요청 영상에서 뵙길 바라며 오늘은 마칠게요. 안녕. 에어컨.